Makes you wonder.
샬롬! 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히 잘 지냈어요? <laughs> 그런데 슬픈 소식이 들렸어요. 광주에 아픈 사람이 많이 생겨서 우리 친구들이 <laughs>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코로나19를 예방하는 방법은 제일 중요한 게 손을 깨끗이 씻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밖에 나갔다 오면 항상 손을 깨끗이 씻도록 해요. 그런데 물로만 묻히면 안 돼요. 비누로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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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초 동안 아주 깨끗이 씻어야 돼요. 그래야 이 손에 있는 병균들이 아야 아야 하고 사라진대요. 알겠죠? 우리 친구들 꼭 손 깨끗이 씻어서 아픈 사람 한 명도 있으면 안 돼요. 알았어요? 네. 우리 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 잘할 거라 믿어요. 자, 우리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갈 시간이에요. 전도사님이 예배드리기 전에 꼭 준비해달라고 한 게 세 가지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어떤 건지 다들 기억하고 있죠? 네, 맞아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조용한 공간. 세 번째로 우리 친구들의 예쁜 마음이랍니다. 세 가지를 다 준비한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함께 유치부 예배를 드리러 출발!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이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전도사님이 화면에다가 사도신경을 띄워줄 거예요. 친구들, 사도신경을 글을 읽는 친구들은 화면을 보면서 읽어도 되고요. 못 읽는 친구들은 전도사님 목소리에 따라서 읽으면 돼요. 전도사님이 아주 크고 또박또박하게 한 글자 한 글자 잘 읽어줄게요. 자, 그럼 이제 사도신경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가 말씀 읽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준비한 성경책을 모두 자, 가지고 오세요. 자, 그리고 성경책을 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그 전에 이쪽에 우리가 성경 말씀이 나오도록 해볼게요. 자, 우리 다 같이 말씀 나와라 큐 하면 여기에 말씀이 뿅 뜰 거예요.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큰 목소리로 말씀 나와라 큐 외쳐요. 자, 하나, 둘, 셋, 말씀 나와라 큐. 짜잔! 네, 말씀이 나왔어요. 자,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입니다. 성경책을 혹시 못 찾는 친구들은 옆에 계신 엄마나 아빠한테 성경책 좀 찾아주세요 하고 성경책을 찾아보거나 성경책을 못 찾겠다 하는 친구들은 여기 있는 이 말씀을 보고 우리 성경 말씀을 따라해봐요. 자, 전도사님과 함께 목소리로 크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전도사님은 미리 이렇게 찾아놨어요. 자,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 아멘. 네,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 너무나 잘 따라 해주고 또는 잘 읽어주었어요. 자, 이 시간에 우리 말씀 들을 시간이에요. 오늘의 말씀은 어떤 이야기일까요? 맞아요. 오늘의 말씀은 모세에 관한 이야기랍니다.
자, 이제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갈 준비 되었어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말씀 속으로 들어갈게요. 자, 하나, 둘, 셋, Let's go! 어느 날이었어요. 모세는 양들을 돌보기 위해 아주 뜨거운 사막 서쪽으로 갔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산이라고 불리는 호렙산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글쎄 그 나무가 불에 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 아니겠어요? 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 나무에 불이 붙으면 타야 해요? 안 타야 해요? 우리 친구들, 생일날 케이크에 초에 불을 붙일 때 성냥에 불을 켜면 성냥의 나무가 시커멓게 재로 변해요? 안 변해요? 그 모습을 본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나무가 불에 타면 그렇게 새카맣게 시커먼 재로 변해야 돼요. 그게 나무가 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떨기나무는 아주 뜨거운 불이 활활 타고 있는데 글쎄 나무가 하나도 타고 있지 않는 거예요. 시커멓게 재로 변하지 않았죠. 나무 그대로 있는 거예요. 너무나 놀란 모세는 가까이 가서 그 떨기나무를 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가까이 다가갔어요. 가까이 다가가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더 이상 가까이 다가오지 마라. 내가 서 있는 곳은 깨끗하고 나를 만나는 곳이니 너는 신발을 벗어라. 모세는 깜짝 놀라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신발을 벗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고통당하고 나한테 울면서 기도하는 소리를 들었다. 이제 내가 너를 통하여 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기 좋고 아름다운 땅 곧 가나안으로 인도할 것이다. 내가 너를 이집트의 왕 바로왕에게 보낼 것이니 너는 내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 이집트에서 나와라. 모세는 깜짝 놀라며 하나님께 물었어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와 이 산 호렙산에서 나한테 예배하여라. 모세가 하나님께 말했어요. 하나님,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의 말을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입니다. 그것을 땅에 던져라. 모세가 지팡이를 땅에 던지자 지팡이가 뱀으로 변했어요. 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 뱀 징그러워요? 안 징그러워요? 전도사님은 너무나 징그러워요. 보기만 해도 이 징그러운 뱀을 어휴, 무서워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다가가서 저 뱀의 꼬리를 잡아보라. 어머, 보기만 해도 징그러운 이 뱀의 꼬리를 잡으라니, 아유, 전도사님은 너무 무서워서 못 잡을 것 같은데? 모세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다가가서 뱀의 꼬리를 잡았어요. 뱀의 꼬리를 잡자마자 뱀이 다시 지팡이로 변했어요. 와, 하나님께서는 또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손을 옷에 넣어보아라. 모세가 손을 옷 안에 넣었다가 빼자 그의 눈이 흰 눈같이 생기는 한센병, 다시 말하면 문둥병이 생겼어요. 손이 눈처럼 하얗게 변하는 병이에요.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어요. 다시 손을 옷 안에 넣어보아라. 모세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손을 옷 안에 넣었다가 빼자 이렇게 다시 깨끗해졌어요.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를 믿지 않고 첫 번째 기적을 믿지 못해도 두 번째 기적은 믿을 것이다. 그래도 너를 믿지 않거든 나일강에 물을 조금 떠서 땅에 부어라. 그러면 그 물이 피로 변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를 믿지 않고 첫 번째 기적을 믿지 못해도 두 번째 기적은 믿을 것이다.
그래도 너를 믿지 않거든 나일강에 물을 조금 떠서 땅에 부어라. 그러면 그 물이 피로 변할 것이다. 아니, 물이 피로 변한대요. 너무 놀랍지 않아요? 유치부 제일교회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은 놀라워요. 이런 놀라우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할까요? 순종하지 않아야 할까요? 네, 맞아요. 모세처럼 순종해야 돼요. 이 말을 들은 모세는 하나님께 말했어요. 하나님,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형 아론이 너를 대신하여 백성들에게 말할 것이다. 내 지팡이를 가지고 가거라. 그리고 이 지팡이로 기적을 보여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와 광야라는 사막으로 향했어요. 가나안이라는 곳으로 가려면 이 사막을 지나야 하기 때문이죠. 이 광야에서 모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뜨거운 사막에서 40년을 지낸 모세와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야기가 앞으로 펼쳐진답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신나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을 듣기로 해요. 오늘의 성경 말씀 이야기 끝! 자, 이 시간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함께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하기로 해요. 자, 우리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한테 기도할 거예요. 이 시간에 전도사님 따라서 큰 목소리로 기도해 보도록 해요. 하나님, 우리도 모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서 우리나라를 이끄는 믿음의 지도자가 되게 해 주세요. 그리고 순종 짱 되는 친구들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친구들, 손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모세 이야기 잘 들었어요? 아, 그래요. 우리 친구들 모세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순종 짱 유치부, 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로 전도사님 약속해요. 네, 오늘 우리 순종 짱 되는 거예요. 지난주까지도 지혜 짱, 그렇죠. 우리 친구들 매주 매주마다 이렇게 전도사님하고 짱이 돼보도록 해요. 짱이 뭐냐고요? 최고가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믿음 최고, 지혜 최고. 이제 이번 주는 순종 최고, 순종 짱 친구들이 되는 거예요. 자, 될 친구들을 한번 전도사님하고 약속해 볼까요? 네. 자, 새끼손가락. 네, 그래요. 우리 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 모든 친구들이 다 순종 짱 될 거라고 전도사님은 믿어요. 자, 우리 이 시간에 이제 우리 예배를 마무리하면서 주기도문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기도문도 화면을 띄워줄게요. 우리 친구들 화면을 보거나 아니면 전도사님 목소리 따라서 큰 목소리로 주기도문을 한번 해보도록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